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어떤 의미인 줄 아세요? 만약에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할 때 그 의미가 뭐냐면 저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저 사람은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 말에 의하면 예수님의 사람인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사람인 그리스도인들도 원래는 뭐예요? 다 죄인이었어요. 여기 서 있는 저도, 거기 앉아있는 여러분도 우리 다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가 감당해야 될, 우리가 지불해야 될 죄의 대가를 다 지불하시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우리 죄인을 의롭다고 인정받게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사람인 그리스도인들은 죄인이지만 의롭다 하심을 입은 의인들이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린 말씀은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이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는 찾아보기 힘든 아주 소중한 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려고 그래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소중한 것을, 그 소중한 가치를 높일 수 있을까? 쉽게 말해서 자산 가치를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까? 그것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를 주셔서 아멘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예수의 사람인, 그리스도의 사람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가치, 첫 번째로 뭐냐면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축복이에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축복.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여러분, 많은 종교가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 두려워서 종교적인 행위를 합니다. 여러분 중에서 혹시 오늘 예배 자리에 나왔는데, 아, 내가 오늘 주일인데 예배 드리지 않으면은 하나님께 벌받지, 이런 생각으로 나오신 분 있어요? 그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온 거예요. 우리는 막 하나님이 벌 줄까 봐, 너희는 할까봐 두려워서 여기에 나온 게 아닙니다. 근데 많은 종교들이 자기가 섬기는 신이 두려워서 그 종교적인 행위를 열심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할까요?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내 주먹을 믿으라, 이 세상에 믿을 거 없다 하는 사람들도요, 캄캄한 밤에 어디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면 응? 해가지고 책상 밑으로 숨어요. 갑자기 여러분 날벼락 막 천둥 소리가 바싹 나면은요, 아이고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그래요. 이번에 막 천둥 치고 새벽에 제가 이번에 태풍 왔을 때 나오는데요, 새벽에 막 천둥이 팍 치는데 제가 지은 죄가 많아갖고 새벽 기도를 가야 되는데 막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우산도 접고 비 맞고 차 타고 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인정하지 않는 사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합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를 믿지 못하는 것을 보면 참 이해할 수가 없죠. 참 이해할 수가 없어요. 범죄한 사람들은 도저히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거룩하지 못한 죄의 누더기를 거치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룩하신, 죄가 없으신, 우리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이신 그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범죄한 우리들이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저 신약성경 뒷부분에 보면 히브리서라고 있어요. 그 히브리서에서는 구약의 성막, 지금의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성막이 있거든요. 그 성막 모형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저의 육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구약의 성막은 구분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성막의 제일 안쪽은 뭐냐? 지성소라고 그래요. 지성소. 그리고 그 다음 바깥쪽을 성소라고 그래요. 근데 지성소와 성소는 휘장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 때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으면 또 이 성소하고 바깥들하고 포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바깥들이 있어요. 바깥들. 그 다음에 이 바깥들을 지나면은 여인들의 뜰이 있어요. 유대인 여자들만, 여자들은 거기까지밖에 못 들어와요. 유대준, 유대인 남자들은 성전 바깥 뜰까지 들어오는데, 그리고 여인의 뜰이 있고 그 다음 뜰이 뭐냐면 이방인의 뜰이 있어요. 이방인들은 여기까지밖에 못 들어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셔서 내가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실 때에 땅이 어두워지면서 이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쫙 찢어졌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육체로, 예수님의 육체로 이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아무 때나 누구나 들어갈 수 없는 그곳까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아무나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없는 그 지성소까지, 은혜의 지성소까지 누구나 어느 때나 들어갈 수 있도록 활짝 열어주셨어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과 화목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로마서에서 갈라디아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막 커가는 자녀들이 여러분들한테 아빠 하고 달려오잖아요. 아빠 하고 달려와요. 막 반가워서 끌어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다른 아이들이 나한테 아빠 하면서 달려와가지고 그래 끌어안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이렇게 하면서 달려가서 껴안고 넋두리하고 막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가끔 저도 그랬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얼마나 이 손자를 좋아해요. 그럼 할아버지 품에 앉아가지고 이 손자 녀석이 어떻게 해요? 할아버지 시험을 막 잡고 <laughs> 흔들고. 그래도 할아버지는 뭐예요? 어허, 이놈 버릇없구나. 그래요? 안 그래요? 그냥 좋아서 막 그러잖아요. 이게 바로 뭐예요? 아빠, 아버지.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과 친밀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 아바, 아버지 그렇게 자주 부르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 아닌 양자의 영, 아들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뿐만이 아니고 천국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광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영광을 바라볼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보좌에 앉아서 왕노릇한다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못 믿는 신앙 밖에 있는 사람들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네. 상상할 수 없는 것이라니까. 이것은 예수의 사람인, 그리스도의 사람인 우리들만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것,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친밀함의 가치, 기쁨의 가치, 이 축복의 가치를 어떻게 하면은 높일 수 있냐 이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자산 가치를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마음껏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것은 차곡차곡 쌓아놓아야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 있어요. 지켜야만 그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떤 것은 누려야, 베풀어야 가치가 높아집니다. 오히려 움켜쥐고 있고 쌓아두면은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는 이 기쁨의 축복, 즐거움의 축복은, 야, 이거 너무 소중해 해가지고 한쪽에다가 쌓아놓으면 뭐 돼요? 아끼면 뭐 돼요? 네, 그것이 돼요. 그래서 이것의 가치를 높이려면은 누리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은혜의 깊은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아빠, 아빠, 그 친밀함의 깊은 자리, 하나님의 부요함과 풍부함의 깊은 자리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야 그 가치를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차라리 처음부터 갈 수 없다면 우리가 포기하죠. 갈 수 없다면 포기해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미 그 길은 갈 수 있도록 열려져 있어요. 갈 수 있는데 왜 못 가는 것입니까? 왜 안 가는 것입니까? 어찌 여전히 저 성전 저 바깥들에만 머무르고 있는 것입니까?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데 왜 사용하지 않습니까? 왜 그것을 누리지 못합니까? 그것으로 섬기지 못합니까? 여러분, 이런 모습, 이러한 행동은 결코 그것의 가치를 높이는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의 가치를 떨어지게 하는 행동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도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축복이 있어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있어요. 이 축복을, 이 은혜를 마음껏 누리심으로 그것의 가치를 높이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는데 그게 뭐냐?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능력입니다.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능력. 예. 축복 중에도 즐거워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형통 속에서 즐거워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도 형통하면 즐거워해요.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도 많은 축복을 받으면 즐거워해요. 오늘 삼 절 다만 이뿐 아니라, 즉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 육십육 권이에요. 육십육 권. 신구약 합쳐서 육십육 권의 성경인데, 물론 한 권이에요. 따로따로 하면 <laughs> 육십육 권인데, 이 육십육 권의 성경 중에서 보석이 있답니다. 보석. 여러분들 반지를 끼고 있으면 그 반지에 다이아몬드를 박아놓잖아요. 그 반지에 다이아몬드와 같은 성경이 있어요. 성경 중에서 보석 중에 보석이 있는데 그게 여러분 로마서라고 그래요. 많은 성경학자들이. 그래서 이 로마서에는 엄청난 기쁨의 소식들이 있어요. 죄를 용서받는 것, 하나님과 누리는 화목의 기쁨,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 샬롬, 이 그러한 놀라운 축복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고난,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능력도 이 보석 속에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초대교회 로마가 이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기 이전에 이 로마의 황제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엄청 박해했어요. 지금도 어, 그 카타콤이라든지 원형 경기장 그런 데 가보면요, 그 핍박의 흔적들이 있어요. 초대교회 로마의 박해로 원형 경기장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의 사람, 그리스도인들이 사자밥이 되어갑니다. 불에 타서 죽는 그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근데요, 사자밥이 되어가면서 불에 타서 죽어가면서 그 사람들이 남겨놓은 글이 있어요.
여러분, 사자밥으로 던져지기 전에 그 경기장의 지하에 갇혀 있으면서 벽에다가 손으로 써서 남긴 글귀들, 핍박을 피해서 카타콤이라는 무덤, 지하 무덤에 숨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죽어갔던 그 많은 사람들이 벽에다가 써서 남겨놓은 글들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나를 저주하십시오. 나는 사랑한다 말하겠습니다. 나에게 침을 뱉으십시오. 나는 사랑의 숨결로 돌려드리겠습니다. 나를 찌르십시오. 나는 사랑한다고 절규하겠습니다. 나를 짐승의 먹이로 던지십시오. 나는 사랑의 제물이 되겠습니다. 나를 불태우십시오. 나는 사랑의 열기로 당신들의 미움을 녹이겠습니다. 여러분, 어찌 이럴 수 있을까요? 자신이 없습니다. 어찌 이럴 수 있을까요? 일반인이라면 결코 이럴 수 없어요. 아니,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이러한 고백을 하기는 너무나 힘이 듭니다. 그런데 이들은 진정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그 능력, 그 능력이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축복, 영광, 즐거움, 화평 중에 즐거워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비난, 역경, 모함, 환난, 고통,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능력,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여러분, 이제 교회가 로마로부터 국교로 인정을 받게 된 이후에 이제 박해가 없어졌어요. 고난이 없어졌어요. 이제 태어나자마자 그 아이는 뭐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고난이 없어졌어요. 핍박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초대교회를 거친 중세교회가 타락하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왕보다도 교회의 교황이 위에 있어요. 교회가 권력이, 힘이 생겨요. 돈이 있어요. 그러자 교회가 타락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고난 없는 권세, 고난 없는 권세.
그럴 때 교회가 타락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빛과 둥지라는 이 장애 복지 시설이 있어요. 근데 그 빛과 둥지는 이제 청장년 장애우들이 거기에 가서 재활 치료를 하는데, 이제 이런 기업체에 가서 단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가져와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나사를 막 끼운다든지 뭐 종이를 접는다든지 그 일을 하는 그 빛과 둥지라는 재활 그런 센터가 있었어요. 그래서요, 그 어머니들을 제가 이 년 동안 매주 수요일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성경 공부를 하는 모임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장애 아들이 없어요. 장애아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들의 마음을 잘 몰라요. 그래서 처음 첫 모임을 하는데 제가 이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이들의 마음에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근데요, 한 주, 두 주 하는데 오히려 제가 위로를 받고 오히려 제가 은혜를 받아요. 그 어머니들이 자식 자랑을 하는데요. 아, 참 여러분들 들으면은 저것이 뭐가 자식 자랑인가 하는데 자랑을 해요. 아, 우리 아들은 이번 달에 월급을 받아왔는데 만 원 받아왔어 막 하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정신지체 아들, 똥 오줌 대소변도 제대로 못 가리고 청장년이 되었어도 엄마가 다 뒤를 봐줘야 되는 그런 아이들, 그런 아이들 거기에 이래서 어떤 애는 우리 아들은 십만 원 받아왔다는 거예요. 가지고 아니 우리는 만 원인데 왜 당신 아들은 십만 원이래? 그러니까 또 엄마가 뭐라고 하잖아요. 야, 우리 아들은 고등학교 나왔잖아. 밀알학교 고등학교 나왔잖아 하면서 막 시끄럽게 웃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그래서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장애아를 둔 그 부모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고난 중에서도 그 즐거워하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 고난 중에서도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는 그것을 찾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태산처럼 밀려오는 쓰나미 앞에서 우리의 육체, 우리의 육체는 여지없이 무너집니다. 휘몰아치는 태풍, 엄청난 토네이도 앞에서 우리의 육체는 여지없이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이러한 쓰나미, 태풍, 토네이도 앞에서 아니야, 나는 절대 해를 받지 않아 하고 딱 버티어 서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쓰나미와 같은 태풍과 같은 토네이도와 같은 그 고난, 고통 앞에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누구예요? 바로 당신. 바로 우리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제거될 수 없는, 제거할 수 없는 고난과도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가져다주는 좋은 결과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환난은 우리에게 강인함을 길러줍니다. 내성을 키워줍니다. 환난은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끈기, 인내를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십니다. 그리고 이 끈기, 인내는 우리의 인격을 한 단계 성숙케 합니다. 소망을 낳게 합니다. 소망을 이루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가치예요. 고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는 능력. 자, 그러면 이러한 자산 가치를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까요? 고난 중에서 즐거워하는 능력을 어떻게 하면 가치를 높일 수 있겠어요? 그것은 여러분, 고난을 회피하지 않는 거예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고난을 회피하지 않고 그것과 대면하는 거예요. 쓰나미 같은 고난, 태풍과 같은 고통, 토네이도 같은 그 역경 앞에서 회피하지 않고 그것을 대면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뭐예요? 그 능력의 가치가 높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고통을 분담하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고난 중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도 함께 그 고난을 나누는 거예요. 서로 이야기하고 서로 기도를 부탁하고 그러면서 서로 위로하고 때로는 힘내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때로는 어루만져주고 때로는 뒤에서 막 밀어주고 앞에서 막 끌고 하면서 그렇게 갈 때에 그 능력의 소중한 가치는 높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다만 이뿐 아니라 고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능력, 이 소중한 가치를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어떤 가치가 우리에게 있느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사명입니다. 복음 전도의 사명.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가치예요. 사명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축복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가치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형상대로 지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축복하시면서 사명을 주세요. 온 우주 만물을 정복하고 잘 다스려라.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사명을 잊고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성령의 능력과 권세, 성령의 능력과 권세와 함께 사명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교회 공동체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네, 여러분, 사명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어떤 사명은 죽음으로 감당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에게 주신 사명은 죽음으로 죽어서 감당하는 사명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명의 많은 사명 중에서는 오히려 죽음을 극복하고 살아서 죽을 때까지 감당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명을 언급할 때, 사명을 생각할 때 너무 거창한 것을 생각해요. 막 목사가 되어야 되고 선교사가 되어야 되고 모든 것 다 포기하고, 그렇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자신의 삶 전체를, 자신의 재산 전부를, 자신의 가정 전부를 들여서 완수해야 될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의 일상적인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소소한 사명을 완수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것은 티끌이 모아져서 태산을 이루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소중한 사명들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명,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이 사명, 이 소중한 가치를 어떻게 하면 높일까요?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겠어요? 직분자가 그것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 그 직분자가 빛나는 것처럼 우리가 소소한 사명일지라도 일상적인 삶에서 그 사명을 자각하고 그 사명을 따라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갈 때에 그 가치는 높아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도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예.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즐거워하고 하나님과 기뻐함으로 화평을 누릴 수 있는 소중한 가치가 우리들에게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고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능력을 소중한 가치로 가지고 있어요. 복음 전파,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을 소중한 가치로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지고 있는 이 소중한 가치를 마음껏 사용하심으로 그 소중한 가치를, 자산 가치를 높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소중한 것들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미 가졌는데 왜 사용하지 못합니까? 이미 갈 수 있는데 왜 가지 않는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진 소중한 것을 땅에 묻어두지 않게 하시고 그것을 꺼내어서 활용함으로 씀으로 그 가치를 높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그들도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마음을 열고 저 십자가의 그늘로 달려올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품으로 달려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